다리가 오다리처럼 휜다든지 심한 경우에는 또 허리가 굽을 수도 있고요.
발을 드는 것조차 힘들었던 상황. 주부진 배우를 고통스럽게 만든 질환은 바로 퇴행성 관절염이었습니다.
퇴행성 관절염은 어, 관절이 퇴화 또는 노화, 즉 늙어서 이상이 있는 경우로 관절을 보호하고 있는 연골의 점진적인 손상이나 퇴행성 변화로 인해서 관절을 이루는 뼈와 인대 등의 손상이 일어나서 염증과 통증이 생기는 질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조점례 씨의 무릎 관절은 어떤 상태일까요?
우리가 엑스레이 영상으로 평가하는 기준에 있어서 우리가 관절염의 단계를 영에서 사 단계로 나눈다면은 엑스레이를 보게 되면 관절염은 꽤 와 있는 소견으로 확인이 됩니다. 외측부 관절의 경골 상단부가 함몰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 무릎과 무릎 뼈 사이의 간격이 거의 보이지 않는 그런 삼 단계 상태로 우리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몸무게가 일 킬로그램 정도 증가할 경우에 어, 서 있는 경우에 무릎이 받는 하중은 실제로 단순 일 킬로그램가 아니라 한 네 배까지 증가한다는 이런 보고들도 있기 때문에 어, 체중하고도 실제로 많은 관련성이 있을 수 있을 것이고, 뛰거나 이런 좀 과격한 동작을 할 경우에는 무릎에 받는 부하가 일곱 배에서 여덟 배까지 늘어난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두 사람의 무릎 관절은 어떤 상황일까요? 병원에서 정밀 검사를 받아봤는데요. 검사 결과 전옥순 씨와 황인혜 씨 모두 퇴행성 관절염이 시작됐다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이런 것들을 방치하고 제때제때 적절 치료를 하지 않게 된다면은 미세한 외부 자극에 의해서도 뼈의 변형이 올 수가 있고, 그렇게 되면은 그런 염증 반응에 의해서 뼈의 변형도 올 수가 있게 됐고, 생활하시면서 그런, 어, 무릎 같은 경우에는, 어, 소위 다리가 오다리처럼 휜다든지 심한 경우에는 그런 경우의 변화들도 우리가 비교적 어르신들을 보면 쉽게 찾아볼 수 있죠. 또 허리가 굽을 수도 있고요. 네.
문제는 나이가 들수록 체내 콘드로이친 합성이 점점 감소하면서 사십 대가 되면 이십 대의 절반 수준으로 줄어들고 칠십 대가 되면 거의 소멸합니다. 이때 외부 섭취로 콘드로이친을 보충해주면 관절 내의 활액을 통해 영양분을 보충해줄 수 있습니다.
조직이 어느 정도의 흡수와 형성에 이런 것들이 이제 균형이 잘 이루어져야 하는 과정에서 봤을 때 고관절염 환자를 대상으로 콘드로이친을 이제 꾸준히 섭취하고 왔더니 실제로 통증의 호전 그리고 연골이 손상되는 정도를 늦출 수 있었다고 하는 연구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 연구 기준에 의하면 실제로 도움이 된다고 우리가 판단할 수는 있죠.
이 주 후 병원 검진을 통해 정확하게 다시 상태를 확인해 봤는데요.
두 사람 모두 유의미한 변화가 있었습니다.